창세기 삼십이 장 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주셔서 야곱의 그 삼촌, 외삼촌 라반의 손에서부터 벗어나게 해주신 그 사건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야곱이 그 라반의 빈틈을 타서 성공적으로 도망친 것 같이 생각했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라반의 손에서 벗어나 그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자신을 뒤쫓아온 라반에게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구절이 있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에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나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야곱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언급하면서 이 라반에게 했던 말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좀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던 그 야곱이 그 고향으로 다시 돌아올수록 큰 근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이고, 과거에 자신이 지은 죄가 그의 마음을 다시금 무겁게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잘못하면 시간이 지난다고 그 죄가 없어집니까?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것이 가슴속 깊은 곳에 있다가 때가 되면 다시금 움직이고 다시금 우리를 괴롭히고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랜 시간 야곱이 자신이 지은 죄를 잊고 살았는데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니까 이 예전에 지었던 자신의 잘못이 다시금 생각나게 되었고, 그래서 그 죄의 무게로 인해서 다시 근심하고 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야곱이 세일 땅에 있는 형 에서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이렇게 아, 그동안 자신이 라반의 집에 있었는데 이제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을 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 절 말씀을 보면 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다이다, 이렇게 말을 전하라고 하는 야곱의 이야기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에서 앞에서 지극히 자신을 낮추고서 형을 자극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서가 사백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야곱에게 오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야곱은 완전히 패닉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 형이 사백 명의 사람들을 끌고 온다는데 만일 형과 싸움이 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라반의 밑에서 재산을 불릴 줄만 알았지 스스로 나가서 싸울 힘을 기를 시간이 없었던 야곱에게는 에서가 이 사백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자기에게 오고 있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큰 위협, 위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야곱이 꾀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웁니다. 어떻게 하냐면 어, 가지고 있던 사람들과 소와 낙타 떼를 두 대로, 두 떼로 나누어서 이렇게 생각하기를 에서가 한쪽을 치면 다른 한쪽을 데리고 나는 도망가겠다. 이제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꾀로 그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좀 모면해 보려고 야곱이 했던 거지요. 여러분, 다 어려운 일이 찾아오면 야곱 같은 마음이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어떤 문제들을 이렇게 잘못하고 났는데 그것을 어떻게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이것저것 생각하게 되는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궁지에 몰리게 되면 바르게 살던 사람들도 세상적인 방법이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이 자신의 어떤 잘못을 덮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유혹이 이렇게 찾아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야곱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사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 자식이고 다 아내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또 반으로 쪼개가지고 이쪽이 죽으면 저쪽 데리고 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겠어요. 야곱이 사실 굉장히 인간적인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나서도 야곱의 마음이 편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마음이 편해지겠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안 편해진 거죠. 두렵고 답답한 마음이 있으니까 그제서야 야곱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이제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인데 거기 보면 야곱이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야곱이 참 지혜롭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따져가면서 하나님한테 도와달라고 해요. 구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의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으로 돌아가라. 내게 네게 은혜를 베풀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고향에 돌아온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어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십 절 보시면 나는 주께서 주의 종으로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 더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습니다. 그런 얘기도 또 해요. 그리고 십일 절을 보시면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옵소서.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또 그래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렇게 기도를 해요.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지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 없었던, 그래서 갈등하고 있던 야곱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야곱의 마음에서 두려움이 싹 사라졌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았습니다. 야곱의 마음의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고 더 커졌습니다. 이 평상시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없었던 야곱이 한번 진하게 기도하고 이런 믿음이 생겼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았습니다. 늘 자기 힘을 의지하면서 살던 야곱이 갑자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실한 사람이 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한번 기도했지만 그 마음의 평강을 찾지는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평상시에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던 이들이 고난이 찾아올 때에 기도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이겨냅니다. 그런데 평상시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고 살다가 어려움이 찾아올 때 기도하면 기도하지만 흔들리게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도 흔들려요. 그게 사람의 마음이 그렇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살아가려면 평상시에 믿음의 뿌리를 좀 깊이 내리고자 좀 우리가 수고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맺는 관계를 깊이 해가야 되고 믿음의 도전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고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는 훈련을 하면서 믿음의 길을 선택하면서 좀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믿음의 뿌리가 얕아서 근심하는 마음을 떨쳐내지 못했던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마음에 불안하니까 다시금 인간적인 꾀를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에서에게 이렇게 보낼 뇌물을 이렇게 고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침에 밤을 지내고 아침에 일어난 야곱은 형 에서를 위해서 예물을 택하였는데 말씀을 보면 그 숫자가 간단치가 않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인데 암염소가 이백이요, 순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수양이 이십이요, 젖나는 낙타 삼십가, 그리고 그 새끼는 보너스고 그냥 그렇게 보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가, 그렇게, 암나이가 이십이요, 새, 그 새끼가 열이다. 그 다음에요, 그것도 한꺼번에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걸 각자 다 때를 나눠가지고요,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그 참 야곱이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에서의 마음을 계속 녹이는 거죠. 한때 만나고 또 한때 만나고 또 한때 만나고 이 뇌물을 주어가지고 그 마음을, 분노를 둥그리뜨리려고 야곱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에게 보냈던 이 선물의 양을 보면 야곱이 라반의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엄청 복 주셨구나. 야, 그 기간 동안 엄청 큰 재산을 모으게 하셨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동시에 야곱이 형 에서에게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이 또 엄청난 것이었구나 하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야곱의 마음을 붙들고 있었던 죄의 권세가 얼마나 무서웠던 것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그리고 이제 이 흔들리는 또 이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여전히 믿음의 사람이기보다는 인간적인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선물을 보냈지만 야곱이 여전히 두려움을 떨쳐내지 못했습니다. 참 이게 아이러니하지요. 그 많은 것을 보냈는데도 두려움을 떨쳐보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신의 아내와 자녀들과 모든 소유를 먼저 이 얍복강을 건너가게 하고 야곱만 홀로 거기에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자기는 그 길을 못 가는 거예요. 두려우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때에 홀로 야곱이 고민하고 있을 때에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왜 그때 하필이면 야곱 홀로 고민할 때에 야곱을 찾아왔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그냥 지나가다가 야곱을 만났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 여기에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고민하는 야곱이 야곱에게 찾아온 거는 하나님의 사람을 붙들 수 있도록 이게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신 거죠. 그리고 그 야곱이요, 그 하나님의 사람을 붙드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고 붙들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고난 중에 하나님을 좀 붙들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난 야곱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아주 단단히 붙들었고 밤새 씨름을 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을 붙들고 이렇게 늘어진 거죠. 뭐라고 하면서 붙들고 늘어졌겠어요? 자신을 구해야 돼. 자신의 문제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안 그러면 놓지 않겠다고 그러면서 씨름을 했겠지요. 이십육 절을 보면 야곱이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지 않게 하겠나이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내용이 있고, 호세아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상황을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야곱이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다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이요, 하나님의 사람을 붙들고 자기 하소, 자기의 성, 이 아, 아, 어려운 상황을 막 하소연하면서 간절히 간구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정말 기도의 씨름을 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도 때때로 이 야곱이 했던 것 같은 그 기도의 씨름이 좀 필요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씨름. 믿는 자에게는 그 시, 그게 꼭 필요, 이게 꼭 필요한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한 번, 두 번 기도하고 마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때로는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기도. 여러분, 그게 우리들의 삶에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좀 기도할 줄 아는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귀한 은혜도 맛보면서 삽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한나가 그 마음속에 있는 아픔을 하나님께 막 쏟아 놓으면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듣고 기도했던 느헤미야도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느헤미야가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우리 그 신앙의 선배들 중에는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금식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줄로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금식하면서 기도한다는 얘기 듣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몰라요. 사실 믿음의 그 기도에 씨름하는 것을 많이 잃어버린 거지요. 여러분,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군대의 공격을 당할 때 모세가 그 전쟁 끝날 때까지 손을 들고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혼자 힘으로 할 수 없어서 아론과 훌이 도와, 도와주어 가지고 그 손을 끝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그런 기도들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 마음을 좀 하나님께 내어놓으면서 털어놓으면서 하는 기도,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결단의 기도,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함께 협력해서 이루어내는 기도, 그런 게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때로 교회에서 릴레이 기도 같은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제가 아는 교회 중에 하나는 권사님들이 많이 있는 교회인데, 그분 그 교회는 그 하루에 한 시간씩을 권사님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책임을 지세요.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그렇게 기도를 해요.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걸 하는 거죠. 그리고 많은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중보기도 하잖아요. 왜 중보기도를 그때 하겠어요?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게, 은혜가 충만해지게 기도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 그 기도의 능력을 좀 생각하고 그것을 믿고 기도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는 장면에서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점은 야곱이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해서 여러분 이겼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누가 이기는 것이 정상입니까? 야곱이 이기는 것이 정상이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기는 게 정상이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기는 게 정상 아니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손으로 야곱의 허벅지 관을 치니까 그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어요. 만약에 이 하나님의 사람이 허벅지가 아니라 야곱의 가슴이나 목을 쳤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야곱이 어떻게 됐겠어요? 그냥 대자로 뻗어서 나가 떨어졌겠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야곱이 그 사람을 이겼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이긴 겁니까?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에게 져주려고 왔기 때문에 이겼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을 이기지 않고 오랜 시간 그와 씨름한 것은 그의 간절한 마음을 보고 싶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야곱과 그 밤새도록 기도의 씨름을 해 주었던 겁니다. 그리고 야곱의 진심을 확인한 하나님의 사람은 야곱에게 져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갈 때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씨름하면 하나님께서 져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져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답답한 문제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서 도와달라고 하면, 그 은혜의 씨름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의 문제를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지요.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을 끝까지 붙들면서 자신을 축복해 주지 않으면 놓지 않겠다고 그 씨름을 포기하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에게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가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 물으신 것에는 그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살아왔느냐 하는 것에 대한 그 질문이 있고 너 자신을 좀 살펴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 이름의 뜻과 같이 그 빼앗는 사람으로, 모략의 사람으로 야곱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의 이름을 물었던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이제까지는 야곱으로 살았으나 다시는 야곱으로 불리울 것이 아니요 앞으로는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이라고 얘기해주고 있고, 이 단어의 뜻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전에는 이 야곱의, 야곱이라는 이름에 결맞게 모략의 사람, 모략의 사람으로, 해치는 사람으로, 또 빼앗는 사람으로, 세상적인 지식으로 세상 힘을 의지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여 기도 응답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을 축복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난 후에 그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먼저 야곱의 마음을 누르고 있던 모든 근심과 두려움이 야곱으로부터 떠나가고, 그렇게 많은 꾀를 부릴 때에는 떠나지 않던 두려움이 야곱으로부터 떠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그가 에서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것이죠. 예, 야곱은 자신의 환벽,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매달려서 정말 그 소망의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이 많으면 근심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도가 많이 쌓이면 그 마음에 담대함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가 두려울 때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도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이전에는 야곱이 에서가 두려워서 무리의 맨 뒤에 있었는데 은혜를 받고 나서는 맨 앞에 서서 에서를 만나러 가는 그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셨는데 아주 묘한 방법으로 움직이십니다. 야곱의 다리를 쩔뚝거리게 만드셨잖아요. 네, 동생 야곱이 형을 만나러 가는데 쩔뚝거리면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쩔뚝거리면서 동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이게 보면서 이 에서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는 거죠. 이 불쌍한 마음을 주셔서 분노로 이십 년을 살아온 형 에서의 마음이 풀어지고 야곱과 야곱을 용서하고 화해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아마 야곱이 뻔뻔한 얼굴로 당당하게 갔으면 에서가 그렇게 쉽게 화, 동생을 받아주고 안아주고 화해했을까? 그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주 부족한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약한 모습으로 에서 앞에 서니까 에서의 마음이 다 풀어졌던 거죠. 이 다리를 절며 자신에게 나오는 야곱의 모습이 형의 눈에 굉장히 짠하게 느껴졌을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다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길을 막는 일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 오늘 말씀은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믿음의 기도를 하라고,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이 야곱과 같이 하나님을 붙들고 좀 그 씨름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씨름하는, 씨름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때 우리 인생을 괴롭히는 문제들이 하나하나 떠나가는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그리고 인도하심을 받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뿌리를 좀 더 깊이 내리겠다는 결단을 하고, 또 어려움이 있을 때는 좀 기도의 씨름으로 좀 이렇게 나아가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 시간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셔서 환난 날에 우리가 정말 씨름하듯이 야곱과 같이 기도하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주님 저희들 만나 주셔서 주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